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누가 큰 자인지를 다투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제자의 삶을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30절에서 32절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이 갈릴리를 가로질러 가고 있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는 것에 집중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의 첫 번째 예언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자신을 인자로 말씀하십니다. 이는 자신의 인성을 가리킴과 동시에 주의 날에 영광스럽게 올 심판자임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예언에 이어서 두 번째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한 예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 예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예언 이후에는 제자도에 관한 가르침이 따라 나온다는 것이 마가복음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제자들은 첫 번째 고난에 대한 예언 이후에 제자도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줬을 때도 예수님의 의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부활을 이해하지 못해 엘리야의 재림에 대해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도 제자들은 고난 예언에 대한 내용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묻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처음 인자의 고난에 대한 예언이 주어졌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책망했다가 오히려 책망을 당하고 사탄으로 불렸다는 사실 때문에 제자들은 묻는 것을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에서 계속 보여주는 제자들의 우둔함과 무능력은 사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에 실패하고 믿음의 문제가 있음을 보여준 것에 이어 오늘 본문은 그들이 얼마만큼 예수님의 정체성과 의도에 관해 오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33절에서 37절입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마치고 이제 마지막 희생의 죽음을 향해 유대 땅으로 묵묵히 나아갈 때 뒤따르는 제자들은 누가 큰가를 놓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왕이 될 자기들의 스승 바로 뒷자리를 먼저 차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그들은 모르는 상태에서 그들은 예수님의 뒤쫓아가는 우선순위를 놓고 다투었습니다. 이 제자들의 무지함에 예수님은 다시 한번 참을성 있게 앉으사 제자들을 불러 모아 가르치기 시작하십니다. 첫 번째 고난 예언에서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구하려 하는 자는 잃을 것이며 예수님과 그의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할 것이라고 가르쳤는데, 두 번째 고난 예언에서도 첫째가 되고자 하면 모든 사람의 끝이 되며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할 것이라고 가르치십니다. 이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지고 있던 모든 환상을 깨트려 버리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의미를 계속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그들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세속적인 지위와 가치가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히 뒤집혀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의 두 번째 예는 첫 번째 예를 든 것보다 더 충격적입니다. 예수님은 집안에 있던 어린아이를 하나 데려다 품에 안고 어린아이를 그의 이름으로 영접하면 그를 영접한 것일 뿐만 아니라 결국 예수님을 보낸 하나님을 영접한 거라고 가르칩니다. 고대 어린아이는 결코 긍정적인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어린아이의 지위는 노예와 다름이 없었고 아버지가 정해놓은 시기 전에는 어떤 권리도 갖지 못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여자와 함께 있어야 하며 랍비와 그의 제자들이 가르치고 있는 장소에 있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라는 말씀에는 아무런 무리가 없었지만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아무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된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권위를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힘든 이해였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사회적으로 보면 존재감이 없는 어린아이를 예수님 대신 영접하라는 예를 보여준 것을 보면 제자들이 누가 큰지를 다투었던 이유가 바로 누가 예수님을 대표하는 특사의 자리를 차지할 것인지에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왕으로 등극할 경우 예수님을 대표해 그의 권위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놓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격을 모든 사람의 끝이 되어 모든 사람을 섬기는 노예가 되는 것으로 정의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위대함은 세상에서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위대함과 명예를 뒤집어 엎는 개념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으로 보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질서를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제 세베대의 아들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 한 가지를 보고합니다. 38절에서 41절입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요한이 예수님께 드렸던 보고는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것 같은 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제자들이 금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는 자들이 즉시로 예수님을 비방하는 자로 돌아서진 않을 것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이 했던 비방을 상기시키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바알세불과 귀신의 왕의 힘을 입은 사람으로 몰아세웠습니다. 둘째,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의 배타주의에 대한 경고입니다. 같은 말씀이 누가복음 9장 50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사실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그 명분 뒤에는 38절에 제자들, 즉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했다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이 아니라 제자들의 무리 속에 있지 않아서 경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사역은 당파심이나 파벌의식을 가진 자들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권위에만 신경 쓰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공헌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요한과 제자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경쟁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받을 수 있을 만한 가장 작은 친절, 즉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상을 잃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속할 수 있는 자격 기준을 폭넓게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 속하는 자격은 제자들이 생각해 왔듯이 자신들처럼 특별한 방식으로 그분을 따르는 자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갖춰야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였다는 이유로 제자들에게 지극히 작은 호의라도 베푼다면 그것으로도 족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어서 몇 가지 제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42절에서 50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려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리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본문에서 실족이라는 단어는 문자적으로 돌에 걸려 넘어진다는 의미로 죄를 지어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유적으로 어떤 사람을 죄를 짓도록 이끌어서 진정한 제자가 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믿음을 잃게 만드는 행위를 말합니다. 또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많은 무리 중에 믿음을 갖게 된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넘어지게 해서 믿음을 잃게 만드는 행동은 엄청나게 무거운 돌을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보다 더 나쁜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개역개정에서 범죄하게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42절에 실족하게라고 번역된 단어와 같습니다. 이 세 구절에서 같은 패턴이 계속되는데 몸의 한 부분이 제자를 실족하게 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면 그 부분을 잘라내는 것이 몸 전체가 게한나, 즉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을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소금이 가지고 있는 정결 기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소금과 불이 같이 등장하는 이유는 불이 주는 핍박과 연결된 이미지 때문입니다. 마치 소금이 제물을 정결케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불로 연단을 받아 깨끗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를 향해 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의 삶이 결코 쉽지 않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따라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소금의 말씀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금이 짠맛을 잃는다면 그것은 아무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제자들의 삶에서 예수님이 요구하는 세상과 구별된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들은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분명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금으로서 제자의 삶은 세상이 맛나게 하는 기능과 동시에 썩지 않게 하는 기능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자 공동체 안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평한 공동체를 이루어 가라고 권면하는 말씀은 음식을 나누며 화목하게 지내는 모습을 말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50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세상과 다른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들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가 바로 끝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은 아이를 영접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세상에 기댈 것 없는 인생들의 편이 되어주셨던 예수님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제자는 그 예수님의 삶을 따르는 자들이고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릴 하나님 나라는 이렇듯 세상의 가치와 정반대되는 나라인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내가 영접해야 될 어린아이는 누구일까요? 현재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끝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묵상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둘째, 배제와 차별이 아닌 포용과 연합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샬롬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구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여김을 받고 부족함을 채워주고 못난 것을 바로잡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바로잡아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죄는 그 반대입니다. 나만 위하는 이기적인 형태이며 이를 위해 차별과 배제와 분열의 문화를 만들어내고 기득권을 유지하고 전수하기 위해 기만과 폭력을 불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정법을 사용하면서까지 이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멀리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요한은 한 가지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무리에 속하지 않은 자인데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리고서는 당장 금하도록 명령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칭하는 사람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금하려고 했을 수도 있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예수님의 측근 제자들이 누리는 기득권을 빼앗기고 있다는 생각에서 제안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자들로서 자신들이 포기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자신들만 독점하겠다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탐욕이 성취되는 방식은 늘 배제와 차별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아를 인정한 자들에게는 배타적인 울타리가 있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거부하고 왜곡하지 않는 한 우리와 다르다고 하여 정죄하거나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려고 하는 자들은 모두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반대하지 않는 자, 예수님께 속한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를 모두 자신의 품으로 껴안으십니다. 반대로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 가운데 작은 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결코 그리스도의 자비를 덧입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차별의 담을 쌓아서 그리스도께 나아오려는 자들을 가로막았던 제자들의 실수를 떠올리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 죄를 지을 바에는 바다에 수장되는 것이 좋고 죄를 짓게 하는 손과 발과 눈을 잃는 것이 더 나을 만큼 차별이라는 죄에 따르는 결과는 끔찍하다는 것입니다. 나만 살려고 남을 배척하는 죄는 결국 자신을 치명적으로 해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오늘도 나만이 아닌 우리를 생각하고 우리만이 아닌 그들도 배려하는 하나님 나라의 큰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